오늘도 우리는
내일도 꾸미소.
뿅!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오늘은 팩 모음전을 준비했습니다.
빠밤!
빠밤! 자, 가장 첫 번째 기본 마스크팩이에요. 자, 이런 기본 마스크팩은요. 자, 한번 뜯어서 붙여볼게요. 이건 엘라비에예요. 엘라비, 어, 더마 엘라비의 발효 허니부시 이너센 마스크입니다. 자, 이런 마스크팩들은요, 이런 기본 마스크팩은 이, 이 마스크 시트도 그냥 일반 그런 재질이에요. 일반 면재질? 뭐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냥 이렇게 눈코입 다 뚫려 있어요. 그냥 붙이기만 하면 돼. 그냥 세수하고 붙여주시면 돼요. 헉, 촉촉하지?
어우, 어, 너무 좋아.
촉촉하지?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 있다가 이렇게 떼어내면은 피부가 촉촉 샤랄라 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남은 건 이렇게 목에다가 초배초배.
<laughs> 또 울 때를. <laughs>
자, 다음은요, 리프팅 팩이에요.
어우, 이렇게 끌어올리나?
그치? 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역시나 리프팅 팩이 되게 많아요. 저는 얼굴 작아지는 스몰 스몰 아시죠? 엄청 좋아하는 거. 그래서 이런 리프팅 밴드 팩들이 되게 많아요. 아이킨 랩핑 마스크 이엑스. 자, 이렇게. 오! 세럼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 대박. 헉, 보이죠? 이거 보여요? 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 헉, 대박이죠? 대박이죠? 이거를 이렇게 얼굴에 톡톡톡 발라줘, 이렇게.
아, 이건 마스크가 아니야?
아니, 마스크인데 그 전에 먼저 이거를 발라서 좀 이렇게 쫙 잡아주는 리프팅을 해주는 거래.
어. 아. 아.
이 단계로 이제 얘를 하는 거야. 자, 이렇게 따로 돼 있는 거예요. 분리돼 있는, 분리형. 그래서 이거를 아까 에센스를 엄청 많이 발랐잖아요. 그럼 그 에센스 위에다 얘를 붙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붙여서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여기를 이렇게 쫙 잡아주고, 어, 이거 봐요. 처음에, 처음에만 해도 이게 그냥 이런 종이처럼 이런 재질이었는데 딱 마르면서 이것 봐. 이렇게 밀, 이거 보여요? 이렇게 뜯기는 재질인 거야.
어.
음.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얘네가 마르면서 리프팅을 쫙쫙 해주면서 잡아주는 그런 팩인 거지. 자, 이런 리프팅 팩이 있다면 요것도 있어요. 이거는 진짜 내가 너의 V라인을 위해서 가져왔어. 얘는 메디앤서 콜라겐 리프트업 밴드입니다.
밴드?
어, 얘는 콜라겐이 들어가 있는 리프팅 밴드예요. 이거를 중간부터 이렇게 딱 붙이는 거예요. 붙인 다음에 나 봐봐. 그 다음에 이렇게 당겨서 옆면, 옆면을 이렇게 붙이는 거야.
<laughs> 이렇게. <laughs> 자, 이번에는 짜잔! 슈렉팩. 이거 한동안 진짜 인기 많았던 팩인데요. 슈렉, 뜯어내는 슈렉팩이라고 해가지고 얘는 좀 피지랑 진짜 모공 청정을 위한? 자, 얘는 그냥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근데 이런 팩들은 너무 얇게 바르면은 영양 이런 거 없이 금방 굳어버리니까 살짝 진짜 약간 한 영 점 삼? 한 그 정도 도톰하게? 영 점 이 정도면 되나? 그 정도 살짝 도톰하게끔 균일하게 발라주시면 바르잖아요. 그러면 얘가, 얘가 이렇게 굳으면서 여기 안에 막 코팩 하듯이 이렇게 피지들이 이렇게 떼낼 때 같이 이렇게 쫙 떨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우리 실장님 강추해서 저한테 주시는 팩이에요. 안에 실리콘 팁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따로 뭐 이런 마사지 브러쉬, 이런 팩 브러쉬 쓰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쭉 짜면 돼요.
오.
짜면은 이렇게 투명하게 지금 내용물 나오거든요. 그럼 얘는 되게 얇게 이렇게 바르면 얘가 금, 이렇게 조금 마른단 말이에요. 그때 이 미스트가 있어요. 미스트를 촉촉 뿌려주는 거야. <gasps> 이거 구만 팔천 원 대박.
와, 비싼 건 지만 발라.
자, 이렇게 해주시면 아까 그 얇게 발린 팩에 이제 얘 미스트가 들어가면서 좀 더 수분과 영양 이런 게 이제 들어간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면 이대로 냅두고 한 번 더 발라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대로 그냥 살짝 붙이신 다음에 이제 싹 닦아내시면 된답니다. 오, 만져봐. 대박. 약간 이거 진짜 내 피부가 약간 비단결 되는 느낌이야. 닥터 제로씨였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바르고 자는 거예요.
바르고 자는 거.
수면팩.
아, 수면팩이야?
수면팩. 이거는 어, 한율, 달빛 유자인데요. 이게 뭐 토너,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크림 이런 게 세트인데 이제 쫙 바르고 마지막에 이렇게 발라주는 팩이에요.
오, 유자향 쎄난다.
이건 약간 크림, 그러니까 아이크림 이런 거 말고 그냥 바르는 크림 있죠. 크림을 대신해서 얘를 쓰시면 되거든요. 이런 수면팩 사용하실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늦게 주무시는 거 추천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그래도 열한 시쯤 주무시고 다음날에 뭐 여섯 시, 일곱 시, 뭐 여덟 시가 진짜 좀 충분하게 수면 시간을 취해주시고 적정한 수면 시간을 취하는 거를 전 추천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 유자향 좋다.
이거는 눈가 주름을 위한 아이 패치입니다. 로하시스 스네일 액티브 하이드로겔 아이 패치예요. 자, 이거는요, 이 로하시스의 이 snail 팩, 이게 좀 유명해요. 로하시스가 좀 이런 아이 패치가 되게 많은데, 짜잔. 스네일 달팽이.
오. 야, 금가, 금이야?
어, 맞아요. 자, 이 내장된 스푼 가지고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뜨시면 되거든요.
오.
싹 뜯어내요. 이렇게 눈가 주름 있는데 붙여주잖아요. 그러, 그러고 그냥 조금 있다가 살짝 마르면 떼주시면 되거든요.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어.
가장 기본 팩이지만 약간 좀 귀여워서 제가 마지막에 소개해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얘는 맞아요.
딸기, 딸기 스트로베리.
퓨클레어 딸기 팩입니다. 자, 얘는 두 단계예요. 이렇게 젖혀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딸기예요.
딸기 딸기. 떼어내서 눈가, 팔자주름, 이마 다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아, 양이 많아?
어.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여러 장이 있기 때문에 얘를 제가 보기에는 그냥 눈가, 팔자, 그 다음에 이마 이 정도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가 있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또 있어.
얘는 딸기 우유팩.
어.
어, 에센스 봐. 대박이죠. 방금 에센스 떨어진 거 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 관리를 했다면 얘를 떼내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붙여주는 거예요.
어, 아까워.
진짜 촉촉하지 근데. <laughs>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아니, 원래는 이런 비주얼이 아닌데. <laughs> 자, 여러분. 자, 이렇게 오늘 팩을 보셨습니다.
네. 아, 나 이거 벗어야지.
네.
<laughs>
자, 어, 올 여름 진짜 날이 많이 덥잖아요. 갈수록 더 더워진단 말이에요. 이런 팩들 조금 냉장고에 넣어두시고 한 이틀 한 번, 삼 일 한 번꼴로 잘 쓰시면서 피부관리 집에서도 어, 간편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더워요.
네, 그럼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꾸미소.
안녕!
안녕.